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줘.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자, 다 같이 힘차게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기분 좋게 한번 즐겨볼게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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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자, 자, 하, 하. 어느 날 그댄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가슴에 타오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여러분 다 같이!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힘차게 박수 한번 칠게요. 고맙습니다. 갑니다. 자, 옆에도 안녕하세요. 어느 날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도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들의 삶을 위하여 가슴에 타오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에브리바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 되어줘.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소리 질러! 와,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초면임에도 불구하고 함께 신나게 응원해주시고 어, 열정적으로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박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옆에서 보시는 분들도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신창에 계시는 또 어르신들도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신창해수욕장이 이렇게 개장식을 맞이했습니다. 바닷바람이 너무 상쾌하고 찝찝할 줄 알았는데 너무 상쾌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공연하기 딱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공연 보시기 딱 좋은 날이시죠? <laughs> 자, 다음 곡 조금 더 우리가 더 마음을 여는 차원에서 함께 소리도 지르고 박수도 많이 치는 노래 준비했으니까요. 제가 중간중간에 뭘 많이 하라고 시킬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예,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그냥 제가 뭐 좀 해주세요. 손머리 위로 박수, 소리 질러 이런 거 잘 해주실 수 있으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믿고 다음 곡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친구 함께해요. 자, 손머리 위로 박수. 자, 어우, 벌써부터 너무 잘하고 있어요. 헤이, 자, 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 손머리 박수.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자, 지금부터는 다 같이 할게요. 오, 오, 영원한 친구, 헤이, 헤이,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이제 소리 질러. 어, 진짜 최고다. 한 번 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한 번 더 크게. 와, 최고 최고. 자, 우리 이모들이 여기 네 명 너무 예쁘게 앉아 있어요. 자, 좌로우로 예쁘게 요래 흔들면서 자, 자. 넓고 넓은 밤하늘 수많은 별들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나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자, 같이 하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오, 영원한 친구 잘한다. 오, 행복한 마음 더 크게. 오, 즐거운 인생에만 크게. 와, 엄지척 한 번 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예예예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신창 해수욕장 개장식 여러분들 어때요? 바다 보니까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죠? 자, 기분 좋게 상표만 소리 질러! 좋아요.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예! 예! 아, one, two, three, four. 오, 영원한 친구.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예! 자, 여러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 영원한 친구. Hey, hey, hey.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다 같이. 감사합니다. 힘차게 박수 한번 칠까요? 와, 저는 진짜 많은 공연을 다녔지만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어, 함께 즐겨주시는 건 처음 봤어요. 어, 진짜 기네스북에 올려야 돼요. 진짜 이 정도면. 예, 특히 우리 여기 네 분, 우리 언니, 이모 네 명 너무 잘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신창에 또 오늘 개장식이니까 그냥 우리가 이렇게 밋밋하게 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또 즐겁게 또 한 잔 마시고 기분 좋게 막 떠들썩하게 소문을 많이 내야지 많은 분들이 우리 또 신창 해수욕장에 많이 오시지 않겠어요? 그쵸? 그렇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일어나면 힘들겠지만 제가 열심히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한잔해! 갈게요! 자, 지금부터는 좀 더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예쁘게 같이 박수 치면서 헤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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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여러분 아시면 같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저 혼자 뛸게요. 혼자 뛸게요. 헤이 헤이 헤이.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제가 대신 뛸게요. 헤이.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 어때요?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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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잘한다. 자, 앉은 자리에서 기분 좋게 상체만 신나게 춤춰 신나게. 자, 에, 샤라샤. 야, 우리 앞에 오빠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흔들어. 자, 우리 이모들도 아이고 잘한다. 자, 서 계신 분들은 전신을 이용해서 자, 흔들어 흔들어. 가자 가자. 헤이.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쭉쭉쭉쭉쭉쭉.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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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번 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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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 해! 와, 진짜 노래 끝날 때마다 이렇게 너무 느껴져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같이 즐겨주고 계시는가, 계시는구나라는 게 느껴지니까 아, 진짜 더 많이 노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앵콜이에요? 아, 뒤에 우리 뒤에 이모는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갔으면 좋겠다는 표정인 것 같은데 앵콜 맞아요? 아, <laughs> 자, 이번 곡은 우리 예쁜 우리 이모 네 분과, 예, 다른 분들도 다 포함되지만 특별히 예, 이모 네 분과 또 우리 신창 우리 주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했습니다. 처녀뱃사공 여러분들 같이 불러주세요.
헤이! 자, 이제는 박수 치면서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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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그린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래기 사랑이며 누가 뭐라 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좋구나. 아우, 좋습니다. 자, 우리 이모들 일어나셨어요. 어떻게 내가 가야 될 것 같아. 가자, 가자. 하! 낙동강 강바람에 안가슴을 헤치며 흔들어. 하, 하, 하. 고요한 저녁 가신 물결이 돼 오라비 제하며 시집 보내마. 어머님 그 말씀이 수줍어질 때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한 번 더 다같이 오빠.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삿대를. 여러분 뭐라고요? 쳐라. 아유, 감사합니다. 아, 모래사장이라서 높은 거 신으니까 조금 힘들긴 한데, 아, 우리 이모들이 일어나는 거 보니까 한 개 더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분위기인지 몰랐어요. 트로트 메들리 한번 갈게요. 응. 신 벗을까? 아니, 아, 왜냐하면 신 벗으면 혼날까봐. 아, 신 벗고 할게. 아, 그래. 어, 요 벗을게. 아, 윤태야 벗었어. 그나 벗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혼자 노래하면서 계속 고민했어. 어, 벗고. 요 벗으면 오늘 집에 못 가는데 전부. 아이, 그래. 내가 오늘 노래를 사실 한 백 곡 준비해 갖고 왔거든.
아이, 이모 운동화 신으면 키가 작아가 안 돼. 아하, 참 이 등신이 돼야 되는데 등신이 안 된다니까. 아, <laughs> 아 이러면 이 분위기 알았어요. 이제 트로트 메들리 한번 가겠습니다. 우리 뒤에 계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들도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고, 우리 이모들, 아 가자. 요 앞에 있어. 요 뒤에 뒤에 어차피 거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똑같아. 햇볕 받는 거 똑같고. 자, 트로트 메들리 음악 바로 주세요. 가겠습니다. 자, 이쪽에 계신 우리 삼촌들, 우리 엄마, 자 같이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가자. 헤이 헤이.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삼백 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한, 다같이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저가 짓던 뭐라고요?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 잘한다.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삼백 년 살고. 그게 아니고 내가 이거 데리고 가려고. 이거 혼자 외로워가 데리고 가려고. 이거 데리고 가려고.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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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자, 안 오니까 내가 와야지 뭐. 안 오니까 내가 와야지. 헤이 헤이. 벼슬도 싫다마는 당신도 싫어. 정든 땅 언덕 위에 초가집 짓고 다시는 밖에 나가 일상을 밤이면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보면서 새들이 구름 속에 바라보려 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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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잘 치나. 자, 누가 누가 잘하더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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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 헐, 헐, 헐. 미워도 한 세상, 자, 샤, 샤, 좋아도 한 세상. 마음을 달래. 헤이, 헤이, 잘한다.
웃으며 살리라. 자, 다 같이 크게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온 사나이는 구름 신창 신창 신창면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리라. 자, 소리 질러! 자, 다리에서 소리 질러! 헤이! 잘 있어요, 잘 있어요. 잘한다! 이 한마디였었네. 크게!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인사만 했었네. 헤이! 달빛 어린 호숫가에 오빠 좀 챙겨, 오빠. 헤이! 내 모습 나 홀로 새기며 또다시 오겠지, 또다시 오겠지. 기다립니다. 크게 잘 있어요, 잘 있어요, 잘 있어요. 이 한마디였었네. 한 번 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인사만 했었네. 자, 마무리 한 번 더! 인사만 했었네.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이고, 괜찮다. 안 뜨겁다, 안 뜨겁다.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아, 감사합니다. 나 최고다 소리 태어나서 처음 들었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그나마 앵콜 이런 것도 좀 해주고 해야지. 근데 앵콜 하면 이제 아무도 안 일어날 것 같아. 앵콜 할까요? 진짜로. 아까 그 멤버 그대로 발 안 뜨겁다 뭐 괜찮다. 아니 뭐 이런 게 뭐 괜찮다. 뭐 오늘 돈 받고 왔어. 괜찮아 괜찮아. 병원비 하면 돼. 앵콜 할까요? 자, 그러면 우리 이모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트로트로 한 번 더 준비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독님. 트로트가 좋네. 나 몰랐다 진짜. 난 해수욕장 개장식이라서 예, 젊은 아들 좀 좋아하는 노래랑 좀 엄마들 좋아하는 노래 섞어왔는데 어차피 뭐 젊은 아들은 제가 알아서 놀러 올 끼고 오늘은 이제 남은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이모 삼촌들 뭐 젊은 사람들도 이 노래 다 좋아해요. 그러니까 신나게 한번 놀아볼게요. 이제 좀 쉽지요?
아니다 아니다. 가들 노래 잘 모를까봐. 아, 그래가. 그렇지. 그래가 그거 이제 하려고. 예. 자, 이제 일어나세요. 다 쉬었습니다. 자, 음악 주십시오. 갑니다. 가자. 헤이, 자. 진작 신발 벗을 거 이래 편한데. 아유, 좋다. 오빠, 음악 나왔잖아. 왜 앉아있어? 일어나야지. 자, 일어나서 일정 길이. 자, 오빠도 일하고. 자, 일하고, 일하고. 안 된다고 빨리 일하고. 일하고. 아, 힘이 세가 안 되겠다. 자, 이쪽에도. 자, 이쪽에도. 자, 우리 언니 일어나야죠. 같이. 헤이! 내가 좋아했던 그 사람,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언제나 내 마음에 등불이던 그 사람. 흔들고! 내가 좋아했던 그 사람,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지금도 내 마음에 정만 두고 떠난 날, 새끼손을 걸며 걸며 사랑을 약속했던 그 사람. 박수! 단비를 흠뻑 맞고 가닐다 추억 속에 그 사람, 내가 좋아했던 춤춰야지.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이 밤도 못 잊어서 나만 홀로 걸었네. 아유, 좋다. 자, 여기만 크게 박수와 함성. 아우, 고맙습니다. 자, 신창으로 갈게요. 에이! 자, 흔들어. 별이 쏟아지는 신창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다 같이 신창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신나게 즐겨주세요. 헤이! 연인들의 이제 일로 가야 돼. 헤이! 신창으로 어디가 어디? 자, 어디 가요? 놀아야지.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 자, 세 분 오셨습니다. 헤이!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자, 신창! 별이 쏟아지는 신창, 신창으로 가요. 헤이! 젊음이 넘치는 신창, 신창으로 가요. 잘한다. 헤이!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어, 잘하네. 자, 요번에는 우리 좀 뛰자. 우리 누리만 뛰고. 하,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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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자, 우리 이모도 뛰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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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자, 우리 이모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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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헤이, 하나, 둘, 하나, 둘, 헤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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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하늘과 땅 사이에 꽃비가 내리다. 뭐가 뭐가. 오늘은 신창에서 여러분 만났다나. Thank you. 수줍은 말 못하고 얼굴만 붉히는데 앞서간 발자국이 두 눈에 가득 차네. 다 같이 크게 헤이! 찡하는 마음이야. 뭐라고 말 못해도 한 번 더. 찡하는 마음이야. 괜시리 설레는 걸. 자, 이번에 박수 칠게요. 박수. 자, 박수, 박수. 자, 뒤에도 박수, 박수. 자, 앉아 계신 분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기다리던 그날 오늘이 왔어요. 즐거운 날이에요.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을 활짝 펴봐요. 가벼운 옷차림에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나는 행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 한 번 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한 번 더 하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 괜찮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괜찮다니까. 아유, 괜찮아. 더운 거 괜찮아. <laughs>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공연장에서 화장 지어진다, 엄마. 화장, 화장 지어지면 얼굴. 네, 여러분들 좋은 기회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박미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열정 가득 우리 파워풀한 가수 우리 박미영 씨의 무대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